자, 이게 진짜다. 자, 십구 년 구월 모의고사 고일 거. 자, 이십일 번 갈게요. 자, 이제 제대로 될 것 같아. 자, I believe 주어 동사 나왔는데 또 주어 동사 나오죠, 그죠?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되고, 자, 난 that 이하를 믿는데요. 됐지? 자, 그럼 that절 안에 있는 주어가 길어요. 자, 새 세기의, 그지? New century의 second decade니까 두 번째 십 년이죠, 그죠? 두 번째 십 년. 됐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한 이십 년 지났잖아, 그지? 새 세기가 지났잖아. 그러니까 이미 매우 different, 다르다고 믿는데 옛날하고 다르다고 믿는다는 얘기지, 그지? 됐지? 자, of course 들어가고 there are 있대요. There are millions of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대요. 그지? 자, 여전히 수백만의 사람들이 뭐하는 사람들 who 다음에 자, 동사 나왔으니까 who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들어가고 who 이하는 people을 꾸며주는. 자, equate라는 얘기는 뭔 뜻이야? 이게 같게 만들다, 동일시하다 이런 뜻이야. 자, 이 사람이 뭔가 달라졌다라고 믿는데, 자, 아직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야. 뭐와 뭐를? 성공과, 그지? 자, 성공을 뭐와 뭐와? 돈과 파워, 권력과, 그지? Money와 파워와 성공을 동일시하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고. 됐지? 그럼 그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은 또 관계 대명사 하나 더 붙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그냥 피플을 꾸며준다 생각하면 돼. 자, 그지? 자, are determined to 요거 숙어죠, 그죠? 자, 그지? 자, be determined to. 자, 이거는 뭐야? 뭐뭐 하기에. 자, 결심을 뭐 굳게 먹다, 뭐뭐 하는데 단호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지? 뭐뭐 하는데 단호하다, 뭐뭐 하는데 결심을 굳게 먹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Be determined to 하면. 근데 여기에 to부정사 원래 never는 to부정사 이렇게 앞에 이렇게 not to, never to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to부정사 안에다 넣어버렸어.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본문에서 to부정사를 안에다 넣어버렸어. 그냥, 그지? 자, never get off. 자, get off는 뭐야? 벗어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절대로 벗어나지 않, 여기까지 해석하면은, 자, 뭐입니까? 절대로 뭐 벗어나지 않도록 결심이 굳은 이런 뜻이란 말이야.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절대로 벗어나지 않으려고 결단하는, 절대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뜻이지, 그지? 됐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 밑에 의역해놨지. 결코, 자, get off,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 됐지, 그지? 그러니까 어디에서? That, 자, 그 뭐야? 트레드밀은 뭐냐면은 우리가 러닝머신 알지, 그지? 런닝머신이란 뜻이고 여기서 런닝머신보다도 그냥 제자리에서 도는 어떤 뭐야? 약간 쳇바퀴 자 정도로 쳇바퀴 정도로 해석하면 돼줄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트레드밀로 이렇게 상징하는 게 뭐냐면은 좀 허무한 느낌이잖아. 좀 허무한 느낌. 그냥 제자리에서만 도는 거잖아. 그치? 제자리에서 도는 거니까. 그냥 쳇바퀴에서 절대로 자, 내려오지 않으려고 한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despite 앞에서 끊으면 despite는 전치사고 despite하고 똑같은 게 in spite of죠. in spite of. 자, despite는 뭐에도 불구하고. 자, 그지? cost는 여기선 비용보다는 대가 정도로 가면 좋습니다. 자, in terms of는 뭐뭐의 관점에서. 쉽죠? 자, 그지? Their, 그들의, their는 그 사람들의, 자, well-being, 자, 그지? relationship, 그 다음에 happiness. 그냥 well-being이랑 happiness는 그냥 똑같이 행복, 건강, 이 정도로 가면 돼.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의 관점에서의 뭐야? 대가에도 불구하고, 대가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돈과 뭐야? 권력을 쫓아 성공으로 달려가다 보면은 당연히 이런 부분에서 잃어버리는 게 반드시 있죠. 그죠? 그런 거에 대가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 어떤 뭐야? 그 성공 가도로 가는, 그지? 돈과 권력을 향한 자, 그 쳇바퀴에서 자, determined to never get off. 절대로, 그지? 내려오려고 하지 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얘기지, 그지? 그 불행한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는 알겠지, 그지? 됐습니까? 음. 계속 가볼게요. 세 번째 문장. 자, there are still. 자, 여기도 또 한 번 더 나오는 거야. Still millions. Millions 나오고 millions people 안 나왔지만 그냥 millions의 뭐야? 수백만의 사람들이라는 뜻이 있는 거야. 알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자, desperately는 부사로 뭐야? 필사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필사적으로 looking for 찾는, 얘가 looking for가 현재 분사로 앞에 있는 뭐야? 자, million을 꾸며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찾는, 필사적으로 찾는 수백만의 사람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뭐를? 그지? 그러니까 헛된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지, 그지? Next promotion. 자, 다음 프로모션이 뭐야? 어떤 승, 승진, 직장에서의 승진. 그 다음에 next million dollar. 다음에 그냥 million 달러는 뭐 백만 달러인데 그냥 뭐야? 약간 거액의 자, payday 뭐야? 많은 돈을 받는 월급날. 됐지, 그지? 월급날. 자, 근데 이런 것들이 자, 봐봐. that 앞에서 일단 한번 끊고요. that 앞에서 한번 끊고요. 자, 여기 또 잘 봐. 여기 they believe를 삽입절로 끊어줘야만 자, They believe를 삽입절로 끊어줘야만 문법이 나옵니다. 그럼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얘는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 앞에 프로모션이나 이런 payday를 선행사로 하는, 됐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승진이나 어떤 payday 같은 것들이 자, 그들이 믿기에 뭐 해준다고? satisfy, 만족시켜준다고. 무엇을? 그 사람들의 longing은 명사로 쓰여서 자, 뭐야? long이 우리가 동사로 쓸 때 갈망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longing 하면은 그냥 명사로서 갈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뒤에는 to부정사가 여기 longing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자, feel better, 기분이 더 좋아지기를, 기분이 더 좋아지기 위한 그들의 갈망을 이런 것들이 만족시켜 준다고. 만족시켜 줄. 됐지? 자, 누구에 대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About themselves. 그들 자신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봐야 돼. 자, 여기 to부정사 안에 여기 feel이랑 여기 silence가 자, 여기 to에 같이 걸린 병렬이야. 그래서 얘가 알원, 얘가 알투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들 자신에 대해서 feel better하게 해줄, 자, 해주는, 해줄 갈망. 그 다음에 그들의, 자, 뭐야? dissatisfaction은 반대로 뭐야? 불만족을, 그들의 불만족을 silence는 조용하게 만드는 거니까 이게 동사야, silence가 이게 침묵이란 명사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불만족을 silence 해준다는 얘기는 뭐 해주는 거야? 잠재워줄 갈망이죠, 그죠? 잠재워줄 갈망을 그들이 믿기에 will satisfy, 만족시켜줄 그런 다음 승진이나 자, 뭐야? 돈 많이 받는 거액의 payday, 월급날을 자, 필사적으로 추구하는 여전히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는 얘기지, 그지? 됐지? 자, 그래서 여기서 문법 자, 몇 개만 체크하면은 자, 여기 looking for는 현재 분사로서 뭘 꾸며줘? 자, 아까 millions 수백만의 사람들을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삽입절로 묶어 놓으면은 여기 동사부터 시작되니까 that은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feel과 silence가 to에 같이 받아서 자, to feel과 to silence가 앞에 longing이라는 갈망이라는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거. 요 세 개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오케이. 되게 복잡해. 이 문장이 제일 복잡해서. 됐지? 그래서 여전히 이렇게 자, 그치? 무의미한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라는 얘기지, 그치? 됐지? 자, but 그러나 both in the West 서구와 in the emerging economy. 자, emerging economy. 자, emerging은 지금 떠오르는 부상하는 경제, 그지? 부상하는 어떤 경제라는 얘기는 경제 국가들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지? 뭐 신흥 경제 국가라고 밑에 예상 자 해석해놨는데 그 정도로 보면 돼. 그러니까. 자, 떠오르는 어떤 경제 국가들에서는 됐지? 자, there are more people. 자, 이제는 자, 여기서 but이 나왔으니까 이제는 좀 주제에 가까운 문장이 나오겠지, 그지?
됐습니까? 이제 이런 헛된 것을 쫓아가는 사람 말고 뭔가 이제 돈벌이나 돈벌이, 돈에 대한 성공보다 뭔가 의미 있는 걸 찾는 사람들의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야. 됐습니까? 자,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이 있대요. 더 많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자, 그 다음에 이제 who 이하가 앞에나 뭘 꾸며주는 거야? people을 꾸며주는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사람들 뭐하는 이제 인식을 해요. 뭘 인식하냐? that은 당연히 자 recognize의 목적절을 이끄는 뭐겠어? 접속사죠. 그죠? 접속사 that절은 자 that 이하를 인식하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앞에 나왔던 these는 그냥 앞문장 but까지 앞에 나왔던 것들이지, 그지? 뭔가 헛된 삶들, 그지? 뭔가 돈과 명예를, 승진이나 명예를 쫓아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러한 것들이 자 all dead, 자 뭐야 end, 자 all dead end, 끝이긴 끝인데 죽은 끝이란 얘기지, 그지? 죽은 끝이란 얘기는 자 좀 의역하면 밑에 뭐라 하냐면은 막다른 길이란 얘기지, 그지? 그지? 죽은 길이란 얘기는 막다른 길. 더 이상 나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좀 더 의역하면 뭐다? 헛되다 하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막다른 길이다 하는 얘기지. 그것들은 모두 막다른 끝이다. 죽은 끝이다 하는 얘기지, 그지? 막다른 길이다 하는 얘기. 됐지? 자, 그 다음에 하나 또 있어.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봐봐. 여기 또 하나 또 설명 나왔죠. 얘도 그럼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they are choosing. 그들은 결국 뭐야? 그 사람들은 결국 choosing, chasing, chasing. chasing은 뭐야? 쫓고 있다지, 그지? chasing, 쫓고 있다. 뭐를? 자, broken, 자, 자, broken, 부서진 어떤 뭐야? 꿈을, 그지? 망가진 꿈을, 제대로 되지 않는 어떤 부서진 꿈을 쫓고 있다라는 것을 뭐하겠어? 인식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내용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전히 아직까지 헛된 것을 쫓, 쫓는 사람들도 있지만, 돈과 권력을 쫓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제 의미 있는 것을 인식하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얘기란 말이야. 됐지, 그지? 자, that we cannot find the answer in the our current definition of success alone. 자, 여기 because 앞에서 끊으면은, 자, 여기 보면은 that절이 또 나오는데, 여기 that절은 뭐냐면은 that 앞에, 자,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것도 that 이하를 인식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내용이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그냥 여기가 앞에 여기 there부터 recognize까지가 생략됐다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은 자, 또 그냥 아까 that, that, that 이것도 recognize에 그냥 목적어로 쓰인 that절로 봐도 됩니다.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상관없는 거야. 근데 자, 여기 그냥 콤마 찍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앞에 있는 there부터 recognize가 생략했다고 보는 게 더 무방한 거야. 그러니까 that 이하를. 자, 그지? 그러니까 이 사실을, that 이하한 사실을 인식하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내용이지, 그지? 서구와 자, 그 부상하는 경제국가에서는. 자, 뭐를 인식을 해요? We cannot find the answer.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뭐에서? In our. 우리의, 자, 그지? current는 뭐 최근의 해도 되고 현재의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최근에 중요한 건 요거야. Definition of success. 됐지, 그지? 그러니까 성공의 정의지, 그지? Alone. 그지? 성공의 정의, 현재의 성공의 정의 그것만에는, 그것 홀로에는 뭐야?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지, 그지? 됐지, 그지? 그러니까 현재의, 그지? 현재의 성공에 대한 정의만으로는, 그것 홀로는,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내용이라. 됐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기 that 앞에는 여기 there부터 recognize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이유 나와. 뒤에는 쉬워요. Because 왜냐하면 자, 자, 게르트루드 스테인이란 사람이 그지? 뭐 한 것처럼 이전에 말했대요. 그지? 자, 뭐라고 말했어? There is no there there. 그지? 그곳에 그곳이 없다. 됐지, 그지? 그곳에 그곳이 없다라는 의미가 자, 결국 뭐냐 의미하는 게 이걸 주제죠, 그죠? 돈과 권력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준다, 이끌어주지 않는다? 이끌어주지 않는다는 거지, 그지? 그지? 문제를 다 풀어봤으니까 내용은 이해를 가실 겁니다. 됐지? 어려운 거 없죠? 자, 여기까지 이십일 번 십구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일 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